자, 가봅시다. 아, 이번에 이펙트를 키고 하자 그래. 어, 뭐 수호도 키고 했는데 뭐
그래, 그래.
이펙트 멋있는데, 아, 멋있는 거 보여드려야지 뭐. 지옥을 보여주겠다. 그렇죠. Incarnation, 크리인, Descent 키고, bind 걸고, Agony 깔고, Dragon Burst 처형만 터트리고, Fatal Blitz 몇 대 때려주다가 Descent 막타. 아, 아이, 뭐하냐. <laughs> 아, 너무 너무 욕심부렸다. 일 극에 육 점 육 퍼센트라고? 개전에 <laughs> 형들 개빡세게 받아야겠다.
카인도 평딜 직업이야?
아니, 극딜인데 평딜이 존, 어, 아, 하, 아니야.
하이브리드야?
극딜 직업이야.
아, 그래?
응.
신구가 완전 하이브리드 직업이더라고.
어, 방금 그런 애들 있지. 밸런스형이지 거의. 하이브리드라기보다는.
극딜은 극딜이고 평딜을 꾸준히 계속 때려줘야 돼가지고.
아, 이게 섀도우 스텝으로 바꾸자. 섀도우 스텝밖에 안 쓸 거니까. 섀도우 스텝으로 계속 뜨면서 운석낙하 때 때리는 거구나. 일단 Agony, 일단 Agony 깔고 Dragon Burst. 좋아, 좋아. 어쩔 수 없어. 그럼 쉬어. 줄 건 줘. 한번 지워야 되는데. 그렇지. 지금, 지금 계속 뜨면서 처형하면 돼. 근데, 근데 발현을 안 쌓았어. 에이! 어, 어, 아! 아씨, 섀도우 스텝을 피할라 했는데. 아, 좆됐다.
아, 저기, 저기 나면 어떡해. 아씨, 키 세팅 바꿔가지고 지금 헷갈리네. 오케이, 안 맞았고. 나이스 풀었고. 어, 어, 아이씨, 저기 운석 마크 쓰고 있네. 아, 아, 이거 때문에. 올라가서, 아, 씨발. 죄송합니다. <laughs> 모르겠다. 극딜이나 쓰자. 아, 잠깐만, 키 세팅 바꿔가지고 저, 아, 괜히 바꿨어. 이, 다시 돌려, 이씨. 호행, 호행, 호행. 얘 진짜 섀도우 스텝이 딱 이동할 때만 닥사라서 계산 잘해야 돼. 호행. 아, 원래 데미안 하면 스택이 이렇게 빨리 쌓였나? 낙인이 이렇게 빨리 쌓였나? 아, 아, 아직 안 익숙해서 못하겠어. 아, 칼리 할 때는 했는데, 씨. 여기야. 오케이. 아, 올라가지 마. 내려와. 어, 어, 손 뭐야 이거. 아, 아, 카인 트리플 점프였으면 진짜 완벽한 갓캐였는데. Oh, shit. 오케이, 발현 다 터뜨렸고, 터뜨렸으니까 다시 쏴주고, 올라가서 터... 쿨이었구나. 아잉, 진짜 내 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 이씨. 어, 에, 에, 에. 이거나 먹어라. 극대에 돌았다, 이 새끼야. 디센트 막타. 이거 근데 무조건 끝나면 살 수 있네. 나이스. 아씨. 낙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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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인. 나이스. 이게 보스를 잡을 때 키보드 소리가 굉장히 많이 나면은 되게 잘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오이. 포지션 발사. 왜 안 쏴줘? 음. 아씨. 괜찮아, 아직 데카는 많아.
에버니 깔고 버스트 하나 터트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피해 그냥. 아, 딜 포기해. 줄 건 줘. 줄 건 줘. 아, 근데 중국딜에 너무 늦게 썼다. 아. 뭐야 이거. 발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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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씨. 아, 바로 끝나는구나. 진짜 엄청 타이트하구나. 가까이 있어도 난 조금 떨어져서 해야겠네. 아, 너무 힘든데 이거. 아, 지금 내 손으로 할 수 있는 딜이 아니다. 포기해야지 뭐. 줄 건 줘. 넣을 건 넣고. 중요한 건 극딜이 돌았다는 거예요. 디센트 막타. 어, 잠깐만. 낙인 사야겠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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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이 와중에 펫밥 한번 주고. 아, 씨발. 어떻게 살았노? 어떻게 살았노?
아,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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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같았다. 아, 이거 뛰면 안 됐는데. 잡을 수 있나? 아, 씨, 오데카 남았네. 살짝 살짝 살짝. 오케이, 풀었다. 아, 가지마. 아, 가지 말라고. 아, 어디 가는 거야 자꾸. 버려 버려 버려. 저거 어떻게 때리냐? 에이씨. 극딜 돌기 전에 칠 퍼를 할 수 없겠지? 어, 극딜 한 번으로 육 퍼, 육, 육 점 육 퍼 까는데 뭐 중극딜 써야지 뭐. 아, 근데 평딜 사이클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이게 좀 안 할 수도 없고 좀 그래요. 너무 극딜의 비중이 엄청 높은데 평딜이 센 건 아닌데 평딜이 너무 어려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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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아, 에이씨. 중극딜 써야 되는데. 여기다 이 새끼야. 맞췄지? 어, 나도 이제 짬바가 짤, 찰만큼 짜가지고, 어? 발음이 왜 이래 이씨. 아, 좀, 아, 좀 맞아주라. 아, 참 이거 아니야. 어떻게 살았지? 저게 딜이 백 퍼센트가 아닌, 아닌가? 섀도우 스텝 쓰려다가 C 누르다가 D 눌러가지고. 아, 이게 맞네. 왜 안 풀려 이씨. 오데카, 오데카면 충분하지 뭐. 얘 창이 하나 잡는데 뭐. 중요한 건 시간이지. 아, 자꾸 피해 왜.
어... 무적! 아씨, 아 살짝 늦게 눌렀어. 아... 넘어가자 좀 이제. 넘어가자. 사 데카. 전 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데미안을 얼마나 많이 잡아봤는데 시간은 충분해. 할 수 있어. 너무 딜로스 초회속 때문에 딜로스만 너무 많이 안 나면, 안 나면 돼. 할 수 있어. 저는 웬만하면은 데미안 이 패에서 극딜 쓸 때는 얘가 운석낙하를 쓴 다음에 씁니다. 그럴 줄 알았어 새끼야. 얘 그러면 그렇지 뭐. 이렇게 올라갔을 때 살짝 뒤로 빠져가지고 초열석을 일로 유도를 해요. 이때 버프를 올리고 데미안 끝낼 때, 아 진짜 뛰어가서 bind 걸고, 아 너무 늦었다. 하지만 괜찮지 않네. 아씨 너무 못 박았는데? 어디가 자꾸 새끼야. 어 이건 들어갔네. 아씨, 아 중간에 한번 묶여가지고 안되겠다. 이거 그냥 여기다 둬야지. 눈에 보이는 데 둬야지. 살짝 떨어져서 <laughs> 못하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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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겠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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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겠어.
아, 하필 이때 올라가네. 애건이나 맞아라 이씨. 적당히 오면 다시 가서 버스 싸주고. 아, 버스 범위가 너무 다행. 어, <laughs> 이렇게 졸렬하게 살아남아야 되냐. 아, 블리츠 써야 되는데. 아, 포기해 블리츠, 포기해. <laughs> 포기해. 줄 건 줘. 사이클이 안 맞았어. 아, 악인 지어야 돼. 십 분 남았는데 이십 퍼센트 충분히 할 수 있어. 죽지만 않는다면 말이지. 지금 처형 신나게 터트리면 되는데, 아, 이 새끼가 안 맞아주네. 아, 초월석 그만 따라와, 초월석. 아, 이 새끼 왜, 아, 왜 중간에서 저래. 오케이. 아까 말했던 대로 그대로 갑니다. 버프 올리고 디센드까지 키고 뛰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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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가. Bind bind. 아, bind 키 잠깐 헷갈렸고. 아, 이거 왜. 어, 뭐야. 야, 초월석 안 보여. 초월석마저 안 보여. 어디 있는데 초월석. 아이씨. 아, 자, 아, 좆됐다. 아, 낙인사했다. 디센드 막타. 안 맞았냐? <laughs> 염병하네. 아, 아, 잠깐만, 진짜 염병하네. 아, 잠깐만, 잠깐만, 좆대 뻔했어. 어, 아씨, 뭐 하는 거야 자꾸. 집중해. 삼 데카밖에 안 남았어. 해도가 아직 남아있긴 한데. 아, 아, 뭐, 하, 뭐 하려고 하지마. 아, 아 진짜 왜, 아, 언제까지 쫓아오는 거요? 괜찮아, 아직 이낙인이야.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내 멘탈이 안 괜찮아. 제발. 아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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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나왔다. 중국 딜을 아, 포기해야 되나? 포기하자. 괜히 넣으려다가 딜 사이클만 꼬여. 극딜만 밀려. 어? 시간은 충분해. 할만해. 할만해, 새끼야. 할만하다고. 알아들어? 너 족밥이라고. 게이지나 채워. 하... 사실 시간도 좀 부족한 것 같기도 해. 일로 와라 좀 빨리. 아, 왜 이렇게 늦게 와 이씨. 진짜 서운해 나. 극딜이 돌았거든요. 아, bind를 내가 사 번에 넣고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너무 헷갈린다. 어, 올라갔다. 여기 넣어줘보자. 아, 잘못 눌렀어. <laughs> 하지 말걸, 하지 말걸, 하지 말걸, 놓지 말걸, 놓지 말걸. 디센트, 디센트 터트려야 돼. 터트렸다. 맞았냐? 맞은 거냐 이거? 맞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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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야, 이, 여섯 개야. 여섯 개야. 아, 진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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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처형만 계속 터트려. 중국들이 돌았거든요? 아이씨. 음. 일로 가, 일로 가. 여기로 올 거야, 어차피. 오, 올, 올, 올. 개새끼. 아이, 몰라. 그냥 박아. 아, 어차피 사이클도 안 맞아, 이제. 아, 아, 잠깐만. 아, 낙인 너무 빨리 풀. 아, 다행이다. 아이씨. 거의 다 됐는데? 거의 다 됐는데? 이 퍼, 이 퍼, 이 퍼. 아, 끝났다. 잘 가라. 즐거웠다. 어, 어라? <laughs> 어, 어라? <laughs> 진짜로 내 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구만. 진짜 잘 가라. 아, 좀 가라 좀. <laughs> 어, 어이가 없네. 아, 어쨌든 잡았다. 아, 원트만에 이십칠 분 팔 분 걸린 것 같네요. 아, 앞으로 버닝섭에서 매주 노말 스데돌이 간단하네요. 아.